충성!
충성!
이십육 교육연대 삼 교육대 십 중대 일 소대 팔십 번 훈련병 장문복입니다.
Check, check. I'm the Korean 타크라스 힙합 나브라스 베이브라스 차브라스 그자스 브라스 인자스라 비트르 비트르 자카바르 사보미셔 차벼 바로.
이십구 연대 일 교육대 이 중대 일 소대 백칠 번 훈련병으로 입영하게 된 조강석이라고 합니다.
어떻게 지내? 식상한 말이 내 가사가 될 줄 몰라.
마지막 훈련인 이제 각개전투와 이십 킬로미터 행군 훈련이 기억이 가장 많이 남는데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정말 솔직하게. 네. 이렇게까지 길 줄도 몰랐고 훈련으로 가는 길이. 그런데도 그런 힘든 와중에도 서로 이제 전우끼리 힘이 되어주고 서로 힘들면은 좀 더 들어주고 서로 받쳐주고 하는 그런 모습에 개인적으로 인상이 많이 깊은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.
저는 이제 군대를 생각했을 때 막연하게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곳이라는 생각이 있었는데, 어, 생각만큼 훈련하면서 너무나 힘들었던 그런 기억은 없었지만, 어, 각개 전투 포복을 할 때, 어, 생각보다 숨이 많이 차다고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.
첫 입영 순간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입대를 하기 위해서 다 같이 이렇게 딱 줄을 서 있을 때, 줄을 서 있을 때 그때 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. 장문복 훈련병 어디 있습니까? <laughs> 그것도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이나 어, 저를 그렇게 애타게 찾으셔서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어, 제가 처음 이제 미디어에서 선보였던 이제 의상을 많이 기억을 하시더라고요. 그때의 느낌을 한 번 더 이제 내고 싶어서, 그리고 또 입영이라는 것이 제 인생에서 또 다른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다시 한번 그때로 돌아가 보고 싶어서 입어봤습니다.
저도 이제 사실 훈련병으로, 어, 있기에는 적은 나이가 아닌 스물아홉 살인데 너무 특이하게도 저희 생활관에 저보다 한 살 더 많은 구십육 년생이 네 명이나 있는 것도 너무 재밌는 사건 중 하나였고, 어, 그중 한 명이, 어, 재활 트레이너를 하고 있는 운동하는, 어, 훈련병이었는데 그 훈련병과 운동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많이 애쓰고, 어, 노력했던 그런 과정들이 너무 재밌었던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. 생수물 같은 걸 이제 다 마시고 나면 빈 페트병에 그 자갈 주워서, 어, 작은 덤벨을 만들기도 했고, 또 한 번은 저희 중대의 분대장 한 분께서 저희 분대에서 체력 단련 시간에 같이 이제 런지를 했던 기억도 있었습니다. 사실 이제 훈련소에서의 우정과 전우애는 훈련소까지만이라는 이야기를 사회에서도 듣고 훈련소 와서도 많이 들었는데, 저희는 나중에도 서로 안부를 물을 수 있는 여유를 가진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예비 국군 장병 여러분, 어, 정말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걱정하실 거 없고 입영하실 때 정말 몸 건강히 오시고 또 몸 건강히 나갈 수 있도록 항상 건강에 유의해 주시고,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같은 장병 여러분들도 똑같은 입장에서 서로서로 도와주고 함께 아껴주고 그렇게 지내고 있으니까 두려움보단 앞으로를 나라를 지킬 수 있는 용기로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화이팅입니다.
저는 원래 하기 싫은 게 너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. 뭔가를 했을 때 능하게 하지 못하는 게 들통날까봐 항상 두려워했습니다. 그냥 거짓말쟁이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. 하기 싫어도 하고 싶은 척, 할 수 없어도 할 수 있는 척, 괴로워도 그냥 다 이겨낸 척 하면서 살아내기로 결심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조금은 어떤 두려움 앞에서 담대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입영하시게 될, 그리고 지금 복무 중이신 모든 군 장병 여러분들께서도 저랑 같은 마음으로 여러 가지 두려움과 어려운 상황 앞에서 잘 성장하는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